안녕, 저예요, 블리피. 다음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홍학을 비롯해서 동물원에 살고 있는 특별한 동물들을 만나볼 거예요. 그럼 가볼까요? 배울 게 참 많아. 그럴 땐 외쳐봐, 블리피! 우와! <laughs> 안녕, 저예요, 블리피. 오늘 어디에 왔는지 좀 보세요. 오늘은 워싱턴주 시애틀의 우드랜드 파크 동물원에 왔어요. 동물원에 가본 적 있어요? 네, 정말 멋지죠? 동물원에서는 큰 동물, 작은 동물, 원한다면 곤충들까지 볼 수 있어요. 정말 신나네요. 어서 가요. 와, 여긴 서식지 뒤편이에요. 정말 너무 멋지네요. 오, 이것 보세요. 오, 아무래도 어떤 동물의 간식인 것 같은데요. 냠냠. <laughs> 자, 여기다가 이렇게 놓을게요. 와, 이게 이 동물이 진짜 끼니로 먹는 음식이에요. 네, 매일 식사 시간에 먹는 거요. 여러분, 이거 봐요. 여기 이거 보이나요? 네, 여기 이렇게 가루를 붓고요. 저어서 섞어요. 그러면 이 동물이 좋아하고 매일 먹는 식사가 완성돼요. 좋아요. 이걸 제자리에 돌려놓을게요. 여러분, 여기 뭐가 떨어져 있는데 봤어요? 우와, 이거 깃털 같은데요? 이쪽 서식지에 살고 있는 동물이 떨어뜨린 건가 봐요. 네, 깃털. 세 개 깃털이 있죠. 보이나요? 깃털이 분홍색이에요. 여러분은 분홍색을 보면 생각나는 동물이나 아니면 새가 있나요? 네, 홍학이 있죠. 좋아요. 깃털은 여기다가 놓을게요. <laughs> 그리고 간식을 챙겨요. 홍학을 만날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오, 여러분, 존이에요. 안녕.
안녕, 블리피.
잘 지냈어요?
그럼요. 여길 찾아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뭐라고 있어요?
아, 그냥 깃털 치우고 있어요. 그리고 홍학은 이쪽에 있어요.
저기 홍학 보이죠? 우와, 더 가까이 가서 자세히 봐도 될까요?
네, 물론이죠.
좋아요. 와, 여러분, 홍학을 더 가까이에서 보러 갈까요? 안녕, 홍학아. 안녕. 와, 여기 있는 홍학들이 정말 예쁘네요. 와, 홍학이 태어날 때 무슨 색인지 알아요? 흰색이라고요? 회색? 흰색을 띤 회색이에요. 그리고 점점 자라면서 색깔이 달라지게 돼요. 분홍색으로요. 왜냐면 홍학이 주로 먹는 먹이에는 분홍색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우와, 그거 정말 신기하네요. 그리고 홍학 다리가 정말 길지 않나요? 다리 진짜 길어요. 다 큰 홍학의 경우에는 다리 길이만 해도 나머지 몸 전체보다 더 길다고 해요. 우와, 그건 좀 신기한데요? 또 여러분, 홍학 다리가 뒤쪽으로 꺾이는 거 알고 있어요?
네, 우리 인간은 다리가 앞으로 구부러져요. 하지만 반대로 홍학은 다리가 뒤쪽으로 꺾인다고 하네요. 이런 생각이 들죠? 우와, 무릎이 엄청 유연하네. <laughs> 여러분, 진짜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 저기 보이는 작은 관절 부위 있잖아요. 다리 가운데 있는 부분 말하는 거예요. 네, 무릎처럼 보이는 거요. 저 부분이 사실 홍학의 발목이래요. 우와, 진짜 신기하죠? 여러분, 저기 물 쪽으로 가서 이 간식을 한번 뿌려보면 어때요? 홍학이 오는지 한번 보게요. 좋아요? 네? 좋아요? 갑니다. 오늘의 동물원 한바퀴 쇼! 우와, 이번에도 멋진 동물이에요. 여기도 정말 멋지네요. 안녕, 이름이 뭐예요?
전 수지예요.
반가워요. 이쪽은요?
얜 해리예요. 해리는 줄무늬 스컹크예요.
우와, 줄무늬 스컹크. 네, 검정색과 흰색이네요. 왜 이런 줄무늬가 있는 거예요?
이 줄무늬는 가까이 접근하는 천적들에게 경고하는 역할을 해요. 나 스컹크야 하고요. 스컹크 냄새 공격을 받은 적이 있는 동물은 알아서 피할 거예요.
아, 네. 잠깐, 냄새 공격이요? 운전하다가 종종 맡을 수 있는 그 냄새인가요?
맞아요. 네. 정말 강력한 냄새죠. 한번 맡으면 절대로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는 그 냄새를 맡기 싫은 거예요.
<laughs> 네. 냄새 공격을 왜 할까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죠. 해리 같은 스컹크들은 자기가 위험하다고 느끼면 제일 먼저 앞으로 돌진하거나 물구나무를 서요. 이런 뜻이죠. 나 괴롭히지 마. 너 그러다가 큰 코 다친다. 그런데도 상대가 멈추지 않고 다가오면 분비물을 뿜죠.
스컹크는 물구나무를 설 수 있으니까 체조 선수가 될 수도 있겠어요. <laughs> 그거 재밌네요. 지금 뭘 먹고 있나요?
오늘은 곤충을 먹고 있어요. 벌레도 좋아하고 채소랑 과일도 잘 먹고 고기도 먹어요.
우와, 해리는 정말 멋진 동물이네요. 전 스컹크가 좋아요. <laughs> 오, 이거 보세요. <laughs> 귀여운 동물이 또 있어요. 우와, 이쪽은 에두아르도예요. 안녕, 에두아르도. 우와, 에두아르도는 새띠 아르마딜로라는 동물이에요. 우와, 지금 에두아르도는 곤충을 먹고 있는 것 같네요. 아주 맛있겠는데요? 얘한테는요? <laughs> 전 여기 안에 들어가려고 허락을 받았어요. 자, 에두아르도는 아마 제 신발을 아주 좋아하게 될 거예요. 냄새가 나니까요. 그럼 안에 들어가서 관심을 보이는지 한번 볼까요? 안녕.
안녕! 반가워. 와, 잘 보고 있어요? 와, 에두아르도는 등딱지가 단단하네요. 네, 새띠 아르마딜로는 몸을 공처럼 둥그렇게 만들 수 있는 아르마딜로 종류예요. 하지만 지금은 하고 있지 않네요. 그건 방어할 때 하는 동작이거든요. 네, 지금은 편안한 상태인 거예요. <laughs> 안녕. 냄새 맡고 다니는 거 보여요? 정말 귀여워요. 에두아르도는 손톱이 아주 길게 자랐네요. 아니, 발톱인가? 그리고 배 쪽에는 귀엽게 짧은 털이 나 있어요. <laughs> 오, 달려가고 있어요. 우와, 이거 보세요. 자, 이건 매예요. 잠깐만요. 누구세요?
제 이름은 린지예요. 동물원에서 일하는 사육사예요.
우와, 여기 이 매는 이름이 뭐예요?
옌 시스코예요. 32살 된 해리스 매랍니다.
우와, 시스코. 정말 아름다운 새예요. 우와, 날개가 멋져요. 해리스 매의 날개는 큰가요? 얇은가요? 작은가요?
날개가 크고 넓어서 하늘로 높이 솟구칠 수 있지만 급강하는 좀 어려워요.
와우. 무리지어 사나요? 혼자 사나요?
해리스매는 아주 특별해요. 여러 마리가 모여서 가족을 이루고 생활하거든요. 혼자 살아가는 대부분의 맹금류와 다르죠.
와. 시스코는 눈이 아주 예쁘네요. 특별한 점이 있나요?
해리스매도 그렇고 맹금류는 다들 시력이 아주 좋답니다.
정말 멋지네요. 부리도 멋있어요. 보세요. 이렇게 슈 날카로워 보이고요. 더 가까이서 봐도 될까요?
그럼요.
우와, 시스코를 좀 보세요. 우와, 우와, 위풍당당하네요. 우와, 안녕 시스코. <laughs> 우와. <laughs> 우와, 이번에도 신기한 동물이네요. 우와, 이 새는 굴 올빼미예요. 우와, 얜 이름이 뭐예요?
얜 파푸예요.
만나서 반가워, 파푸. 난 블리피야. 파푸의 눈이 보이나요? 정말 크고 노란색이에요. 와, 시력이 좋은가요?
올빼민 시력이 아주 뛰어나요.
우와, 파푸는 정말 작네요. 아직 아기예요?
아니요, 파푸는 다 자랐어요.
우와, 그럼 파푸도 다른 올빼미처럼 밤에 사냥을 나가서 먹이를 찾나요?
다른 올빼미는 야행성이에요. 밤에 활동하죠. 하지만 파푸는 주행성이라 낮에 깨어 있어요.
우와, 그거 정말 멋지네요. 파푸는 너무너무 귀여워요. 우와, <laughs> 쓰다듬어주고 싶을 만큼 귀엽지만 그러진 않을게요. 가까이서 봐도 될까요?
그럼요.
우와, 이거 보세요. 얘 이름은 아나히예요. 네, 아나히는 정말 예쁘네요. 우와, 혓바닥이 빼꼼 나온 거 보여요? 네, 입 밖으로 혀를 계속 낼름낼름 하면서 냄새를 맡아요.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사람은 코로 냄새를 맡지만 뱀은 혀를 써서 냄새를 맡는 거예요. <laughs> 네, 아나히는 붉은 꼬리 보아라는 뱀 종류예요. 우와, 나무를 칭칭 감고서 편안하게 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 안녕. <laughs> 우와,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네요. 우와, 덩치가 아주 커요. 지금 아나이의 몸 길이는 7피트라고 해요. 네, 그럼 미터로 계산하면 아마 2.3m 정도일 거예요. 와, 하지만 사실 훨씬 더 자랄 거예요. 다 자라면 이것보다도 더 커져요. 우와, 예. 붉은 꼬리 보아는 12피트까지 큰데요. 그러면 4m라는 거예요. 우와, 그거 정말 멋진데요? 우와, 이거 봐요. 이름에 파랑이 들어가는 푸른 혀 도마뱀이에요. <laughs> 뱀처럼 생겼어요. 그렇죠? 네, 발 달린 뱀 같죠? <laughs> 하지만 아니에요. 사실 얘는 도마뱀이에요. 우와, 자세히 보니 멋지게 생겼는걸요. 와, 혀를 좀 볼까요? 네, 파란색이에요. <laughs> 이름처럼요. 천적이 저 혓바닥 색깔을 보면 독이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예. 우와, 그리고 귀도 봤어요? 우와, 귀가 아주 잘 들릴 것 같아요. <laughs> 우와, 세상에. 기분 어때? 오늘 하루 어땠어? <laughs> 우와. 우와, 보세요. 이쪽은 터트, 이쪽은 카이로예요. 우와, 얘들 좀 봐. 안녕. 얘들은 이집트 땅거북이에요. 네, 거북이라고 하면 아주 커다란 거북이가 생각나는데 이집트 땅거북은 이게 다 자란 거래요. 호호, 너네들 어디 가니? 배가 고픈지도 몰라요. <laughs> 이집트 땅거북은 사막에 살아요. 네. 와, 그렇겠네요. 이름이 이집트 땅거북이잖아요. 우와, 보세요. 서로 따라다니고 있어요. 친해 보이네요. <laughs> 우와, 안녕, 펭귄. 안녕. 방금 봤어요? 귀여운 펭귄이에요. <laughs> 오늘 워싱턴주 시애틀의 우드랜드 파크 동물원에서 즐거운 시간 보냈나요? 네, 저는 오늘 멋진 동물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어요. 여러분, 어떤 동물이 제일 좋아요? 우와, <laughs> 정말 멋진 동물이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하지만 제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아주 간단해요. 이름을 검색하세요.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BLIPPI, 블리피. 잘했어요. 좋아요. 또 만나요. 안녕. 블리피 친구들 모여라. 즐겁게 배우자. 블리피 블리피 배울 게 참 많아. 그럴 땐 외쳐봐 블리피.